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이 이렇게 좋지 않고 잘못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잘 철저하게 회개하고 잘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더 이렇게 잘 하려고 노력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노력을 잘 하고 또 어디에 잘못되었던가 어디에 내가 실수했던가 이런 것을 잘 보고 그것을 그냥 넘기는 것도 문제가 돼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자기 반성을 좀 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풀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속지 않고 나가는 게 중요해요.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기분 나쁘게, 또 오늘 말씀이 좋은가 봐. 말씀이 여러분들이 꼭 들어야 할 말씀인가 봐요. 그러니까 <laughs> 처음부터 이 기분 나쁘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시험 들게 나만 잡으면 되잖아요, 사단이. 그죠? 그래, 나만 안 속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요. 살다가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겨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도 저도 지금 또 이렇게 상황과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 거예요. 하필 지금 내일 3일부터 이렇게 0시부터 오는 사람들은 <laughs> 10일간 격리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오늘 저녁부터 이제 들어온 4일 0시부터 하지 와 3일을 해가지고, 아이고 그것도 또 인천에서 그 이렇게 또 했던 분이 그 나이지리아 그 선교 갔다 왔는가 봐요. 아이고 참. 그래가지고 그것만 안 걸렸어도 4일이나 조금 늦춰졌을 텐데, 아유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그것도 그래서 아내는 또 지금 요번에 그 수련회 가야 되는데, 노예 임원 수련회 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 제주도로 가는 바람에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갈 수 있는데 이거 아 참 저 밥만 한번 사면 되긴 하는데 <laughs> 그랬는데 이거 안 가면 나만 손해인데 못 가게 생겼죠 지금. 그래서 아이씨 나도 안 간다고 이랬더니, 아니 어떻게 부노회장이 안 가는 <laughs> 임원 수련회가 있냐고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안 갈 수도 없을 것 같고, 아 열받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오늘 또 이렇게 아침에 진짜 아팠어요. 제가 너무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너무 이렇게, 야 이거 내가 오늘 이거 저녁에 설교나 이런 거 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는 어제부터 그랬거든요. 제가 아픈 거는 어제부터 아팠고, 그래서 오늘도 정말 기도하고 딱 나왔어요. 그때 딱 나와가지고 1시간 동안 괜찮더라고. 이거 이대로 계속 낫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아프더라고. <laughs> 아프기 시작. 아이, 진짜 내가 그래서 믿음이 좀 그랬나 했는데, 분명히 내가 아까 느끼기는 영적인 뭔가 작용이 있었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가르쳐 준 것도 있었고, 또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게 생각나게 하는 게 있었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내가 병원을 그러면 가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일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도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병원을 잘 찾아간 것 같고, 그 의외로 여기 성모 정형외과가 명의입니다. 명의. 의외로. 예. 몇 가지를 고치는 걸 제가 봤어요. 오늘 저도 탁 고쳐놨어요. 대상포진 주사를 맞았는데 이렇게 할 리가 없는데 이러더라고. 그리고 대상포진의 증상 중에 하나는 뭔가 콕 찌르는 듯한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나도 생각해보면 쑥 빠지는 듯한 느낌은 있었는데 콕 찌르면서 빠지는 듯 했는 것 같아요. 정말로 밤새도록 너무 아팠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그런 증상이 처음이었는데, 내가 아무리 또 막 계속 찾아봐도 이게 저게 없더라, 스포가 없고, 그래가지고 또 대상포진 주사를 여러분 꼭 맞으세요. 제발 좀 맞으세요. 돈 아끼지 말고, 예, 그냥 맞으세요. 맞아가지고 이게 주사를 맞아 놓으면 쉽게 넘어간다 그래. 쉽게 막 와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그랬지만 그것도 잘 또 해결했고, 이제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이렇게 또 되는구나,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또 그것으로도 또 하나하나 가고, 또 지금 이렇게 꼬이고 이렇게 틀리고 안에도 뭐 이렇게 되고 하는 어떤 것은 있지만 마음속에 나는 실망이 되거나 낙심되지 않아요. 그냥 내 생각하고 전혀 다르게 가니까 오히려 고마운 마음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 생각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좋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좋은 것인데 아니게 가잖아요. 지금 아니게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다른 계획이 뭔가 있겠지 하는 기대가 되고 또 그 생각이 들어요. 그냥 맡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이럴 때는 기회예요, 하나님 앞에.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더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을 하나님께 완전히 내가 바쳐버릴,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오늘도 뭐 이것저것 안 되고 아이고, 이거 참 많이도 한다 진짜. <laughs> 아이고 주여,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저거 안 또 여러 <laughs> 주여 할 때 기회입니다, 기회. 예. 말해놨으니 나는 이제 성질도 못 낸다 이제. <laughs> 이런 말 해놨어요. 기회예요, 기회. 하나님 앞에 내가 좋은 것으로 드릴 수 있는. 그래, 여러분들 꼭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살아가면서. 그러나 그런 거 가지고 낙심할 필요는 없어요. 당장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막 처음부터 오, 감사하고 오고 막 처음부터 막 기쁘고 그럴 거라고는 <laughs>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거는 미친놈이지. 미친 사람은 뭔가에 대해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면 속상해서 원망도 마음속에 되고, 짜증도 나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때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화를 냈어도 회개하는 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또 힘들고 어려워서 이게 뭔가 하고 낙심이 되고 속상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생각하여 믿음을 드리는 게, 믿음을 드리며 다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다예요. 그게 다예요. 처음부터 그냥 저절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좋고 자꾸 감사가 돼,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믿음을 하나님께 늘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과 어려움이 올 때는 우리는 첫 반응은 별로 좋지 않을 것입니다. 보통 좋지 않고 기분도 별로 좋지 않고 그럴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살아계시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 나의 반응은 다시 믿음으로 나아가고 나아가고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신 날을 안식일로 잡으셨을까 하는 건 어제 말씀드렸어요. 다 이유가 있었죠. 우리가 주일에 생명을 걸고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라 하는 것이, 그렇게 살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놀랍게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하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내게 능력이 없는 이유는 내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믿음이 없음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을 꼭 주님 앞에 보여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베드로 장모를 고치신 사건에 주일 성수와 예배를 잘 드리라는 말씀만 있을까? 아니에요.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베드로 장모를 치유하신 이 사건 속에 예수님께서 주일 성수하시고 행하신 사건이기도 하지만 베드로 장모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지만은 베드로 장모 입장에서는 고침을 받고 난 뒤에 행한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결혼을 했는데 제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장모님 모시고 살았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고 합니다. 그러니 자연히 가정생계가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아내에게 남편 노릇하기 어려웠고 자식에게 아비 노릇하기 어려웠겠지요. 더구나 늙으신 장모님이 병든 것도 몰랐거나 알았다고 해도 돌봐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역한다고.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 베드로의 집을 심방해 준 거예요. 열병 들어 죽어가고 있던 장모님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교회 일을 우리가 하다 보면 주일날 하루 종일 교회 살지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직장 생활하고 조금 시간 나면 구역 모임, 선교회 모임, 부서 모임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으로 취미생활할 길이 없어요. 그러면 이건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언제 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잘못 살고 있는 거 아닙니다. 제대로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이후 지난 2000년 동안 모든 진실한 사역자들, 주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것이 잘 산 것이었어요. 취미를 잃어버린 것, 세상 관심 한 것, 갖지 못하고 교회 매여만 살았던 것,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는 사건입니다. 다 갚아주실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베드로의 집을 찾아가 주셨다는 말씀이 나온 것입니다. 먹는 거, 입는 거, 아픈 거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생계가 어려웠고 병든 노모를 돌보지 못했던 베드로의 집을 예수님이 적당한 때에 방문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소홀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던 무너졌던 가정을 주님께서 세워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또한 그 시간에 얼마나 또 베드로를 원망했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갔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믿음으로 내가 주의 일을 할 때 주님이 내 일을 챙겨주실 것입니다. 베드로 자신은 장모의 병을 고쳐달라고 초조하게 간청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성격이 급한 사람인데 점잖았어요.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면서 예수님 빨리 가주세요. 장모는 아프답니다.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세 복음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만은 그 문맥을 자세히 읽어보면 베드로는 보통의 상식대로 그냥 그날 선생님을 자기 집에 모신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단순히 고침을 받으려는 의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려고 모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곧 그의 일로 예수께 여짜온대 그러지요. 그 집에 손님으로 온 사람들이 예수님, 지금 이 집에 문제가 있는데요. 겉으로는 편안하게 보이지만 저 뒷방에 베드로 장모 어르신이 앓고 있습니다 라고 아뢰어졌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직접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옆에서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미리 알고 가셨던 것이겠지요. 오늘 내용이 마가복음에서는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이렇게 말씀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이야기합니다. 장티푸스나 신종플루처럼 열이 심한 그런 중병이었어요. 그 당시는 코로나는 없었으니까 코로나는 아니겠지요. 여튼 그런 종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고치셨습니까? 마가복음 오늘 말씀을 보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마태복음 8장 15절을 보면 그의 손을 만지시니 그랬어요. 예수님이 사랑으로 터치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될 터인데 주님께서 베드로 장모의 집에 일부러 가셔서 손을 붙잡고 위로의 말씀을 먼저 건네시고 일으켰다 하는 거예요. 사위 하나 있는 게 가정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하나님 부름을 받아 일하니 힘드시죠. 하나님이 다 책임져 줄 겁니다. 힘내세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위로하고 난 뒤 그 손을 꼭 잡고 손을 잡고 일으켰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장모는 이때 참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열병을 고침받은 것입니다. 이 장모의 삶을 성경은 대단히 인상적으로 짤막하게 그 다음에 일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지요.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했어요. 그들로 되어 있습니다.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결국 베드로의 장모는 고침을 받고 초대교회를 섬기는 사역자가 됐다는 뜻이 수종드니라. 미완료형, 미완료 과거형 계속용법입니다. 평생 죽을 때까지 교회를 섬겼더라 하는 뜻입니다. 힘 닿는 데까지 시간과 물질과 온몸을 바쳐서 초대교회를 섬겼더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 3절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들이 예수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초대교회 사역을 위해서 자기의 소유를 내어놓고 섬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주님이 십자가에 잡혀 죽으실 때에도 제자들이나 떡을 먹은 사람들이나 병 고침 받은 사람들은 다 뿔뿔이 도망갔지만 이 여인들은 주님의 십자가 곁을 끝까지 지켜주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들이 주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았던 것입니까?
오늘 우리 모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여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다 구원을 받고 은혜를 입었고 고침을 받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베드로의 장모처럼 섬기는 자리를 가지십시오. 나가서 직장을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마을에 돌아가서 이웃을 섬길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구역을 섬기고 반찬 봉사, 주방 봉사, 차량 봉사, 교회 청소, 화장실 청소, 교육관 청소, 부서실 청소, 교사로 찬양대로 찬양단으로 반주로 어디든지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권면하지 않아도 찾아서 섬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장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행복이고 구원받은 자들의 당연한 행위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역은 여러분 고생이 아니라, 섬기는 것은 고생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부인이 남편에게 상처를 받고 실망을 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울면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살고 싶지 않아요. 주님 계신 곳으로 주님 나라로 저를 데려가 주세요. 너무나 간절히 기도하니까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딸아, 나와 함께 천국에 가자. 그런데 하늘나라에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좀 요청할 일이 있는데 몇 가지만 해주겠냐 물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선 네가 하늘나라 오려면 장례식을 해야 되는데 집에서 장례식을 할 텐데 집안이 너무 어지럽혀 있는 것 같다. 장례식에 왔을 때 사람들이 네가 끝까지 깨끗하게 잘 정리하고 갔다는 얘기를 듣도록 집안 청소 좀 할래? 그러니까 예, 하겠습니다 해서 집안을 깨끗이 정돈했어요. 또 예수님이 다음으로 장례식을 치르려면 마당에서 머물러야 되는데 사람들이 네 정원을 보고 풀을 깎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다고, 저 정원도 그런 소리 할까봐 저 정원도 한번 손대고 가지 않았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냐. 그러니 기왕이면 정원 손질도 좀 해주고 갈래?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또 며칠 동안 열심히 땀을 흘려 정원을 갖추었다고 해요. 꽃도 새로 심고 열심히 가꾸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 됐다. 그런데 이제 가기 전에 아이들이 엄마가 죽은다면 얼마나 허전하겠니? 평생 엄마 사랑을 먹고 살았다는 추억은 남기고 가야지 않겠어? 그걸 느낄 수 있도록 자식들에게 며칠 동안 네가 할 수 있는 사랑의 표현을 다 해봐라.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표현해라. 그러니까 이 여인은 아이들을 사랑하고 격려하고 소중하다 귀하다 쓰다듬어주고 밥해주고 머리에 손 얹어 축복기도 해주고 정성껏 섬겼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또 그러자 이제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한 가지다. 네 남편 너 속썩인 거 내가 잘 안다. 밉지? 그 마음 얼마나 많은 상처받았겠냐. 그러나 남편이 장례식 하면서 참 좋은 여자였는데 하는 추억을 가질 수 있도록 이왕이면 정성껏 따뜻한 밥을 지어서 먹이고 남편을 사랑해 주도록 해라. 그래서 여인이 남편에게 사랑한다, 똑똑한다, 잘났다 하면서 계속 이야기해주고 따뜻한 밥을 정성껏 지어서 먹고 남편이 들어오면 옷 받아 걸어주고 남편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응? 지금도 응? 나도 집에 가면 마누라가 좀 옷 좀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이야기를 하면 한 3일 가고 또 잊어버리고. 나는 옷 받아주는 게 그래 좋더라고. 잘 생각해라. 나는 옷 받아주는 게 그래 좋다. <laughs> 진짜 좋더라고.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난 진짜 집에 가면 옷 좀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이야기하면 한 3일 가. <laughs> 에이, 잘했네 요즘. 여러분 그래서 그랬더니 남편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막 남편이 일찍 오는 막 그래. 드디어 이제 예수님이 왔습니다. 이제 하늘나라 갈 시간이 됐다. 내 집을 한번 돌아봐라. 그랬더니 여인이 집을 둘러봤더니 아주 잘 정돈된 정원에서 꽃이 피고 집안도 깨끗이 정돈돼 있고, 그리고 오랜만에 자녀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고, 남편은 여보 밥 먹자, 집에 집밥이 최고야 하면서 삼식이가 되어가지고 일찍 일찍 집에 들어옵니다. 여인이 주님께 막 고백했어요. 주님, 여기가 천국입니다. 주님, 여기가 천국입니다. 그랬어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네가 섬기는 그곳이 천국이란다. 가정에서도 섬김 받으려고 하니까 그곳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섬기는 그곳이 천국이 됩니다. 교회 생활 재미가 없습니까? 행복을 잃어버렸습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행복했는지. 그래도 주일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섬기고 그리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더 행복한 거예요. 시간이 없어도 미친 듯이 교회 생활을 할 때 행복한 거예요. 섬길 곳 사역지가 있어서 지치도록 그곳을 위하여 울면서 기도하고 물질을 바치고 시간과 몸을 바치는 그 자리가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교회 생활 재미없다고 재미없고 얘기는 구경꾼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게 적어놨냐? 교회 생활 재미없다는, 교회 생활이 재미없다는 그 얘기는 내가 구경꾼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방관자로 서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섬길 곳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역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행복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면 섬기는 그곳이 천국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새벽 기도를 나보다 더 열심히 하는 분이 우리 교회 하나 있지요. 예? 지금은 뭐 이렇게 감기하고 이 몸살 때문에 못 나옵니다만은, 예? 이영실 권사님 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섬길 수 있겠어요? 그게 막 너무 막 의무가 되고 내가 돈 받고 막 그렇게 한다면 하겠어요? 그러면 힘들고 차라리 돈 안 받고 말지 이러지 않겠어요? 오롯이 섬기니까 그것이 자부심이 생기고 그것이 본인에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그래도 뭔가 한마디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섬기는 그곳이 천국으로 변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살기가 지긋지긋합니까? 세상을 섬겨보세요. 김치 한 포기라도 나누고 도시락 나누고 양로는 섬기고 정박아 시설을 방문하고 고환을 찾아가고 아이들과 놀아도 보는 등 주변에 섬길 곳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번에도 우리가 여기 별거 아닌 건데도 저기 추수감사절 이 장식했던 것을 이렇게 섬겼더니 그렇게 기쁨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행복이 있잖아요. 내년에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발길이 닿는 곳마다, 내가 가는 곳곳마다 천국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섬김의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할렐루야. 섬기는 것이 행복입니다. 사역은 여러분에게 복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곳이 천국이 됩니다. 받기만 하려는 자가 아닌 섬기는 자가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섬기려고 일부러 놔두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그냥 교회 안 섬기면 교역자들 알아서 해요. 다 정말이에요. 해도 돼요. 우리가 그냥 그래 해도 돼요.
그 자리를 두는 이유는 섬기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복 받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꼭 아셔야 돼요. 꼭 아셔야 돼요. 교회 주일 청소 이거 그냥 우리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안 하면 해요. 결국은. 그렇게 해서라도 하고 안 하면 돈을 사서라도 할 수 있어요. 왜 섬기게 두느냐? 그래서 청소가 좀 못 되어도 섬기게 하는 게 중요해요. 교회를 섬기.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섬기면 복을 받습니다. 섬기면 여러분들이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을 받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이 섬김으로 승화가 돼야 돼요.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한 봉사, 주님의 몸을 섬기는 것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받기만 하려는 자가 아닌 섬기는 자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교회 어디든 여러분 섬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